이 사람을 계속 같이 할 사람이냐 같이 해서는 안 될 사람이냐를 어떻게 알 수 있냐? 우리가 사람을 깊이 알기 위해서는 두 가지로 사람을 나누어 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 중에 하나는 뭐냐? Diminisher, 빛을 줄이는 사람이야. 빛을 줄이는 사람. 바로 바리새인 같은 사람이 diminisher. 상대방 능력을 폄하시키거나 가치를 자꾸 깎아내리려는 그런 습성을 갖고. 바리새인 보세요. 자꾸 예수님에게서도 문제를 찾아내려고 그러고 단점을 지적하려고 그러고 가까이 하면 할수록 나의 삶이 망가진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을 만나야 되느냐? 바로 그게 illuminator라는 거예요. 이걸 직역하면 빛을 비추는 사람. 빛을 비추는. 역사 속에 보면 누가 illuminator? 평강공주 같은 사람. 그 바보 온달의 장점을 알고 그에게 빛을 계속 비추는 거예요. 장점을 개발해서 그를 훌륭한 장군을 만들어내는 것. 그게 illuminator. 그러니까 우리가 배우자나 어떤 사람을 찾을 때 무슨 능력이 있고 잘나고 이런 사람을 자꾸 찾으려고 그러니까 인간관계가 힘들어지고 무너지고, 그게 아니라 illuminator를 찾아야 된다. 만났을 때 서로서로에게 격려가 되고 빛을 비추고 용기를 주고.